아, 저 바이 서포트 하면은 자꾸 누가 이겨도 신고하거든요. 그래서 자꾸 이해했습니다. 이거 뭔지 알아요?
그게 뭐죠?
뭐 어쨌든 저거 트롤이래요. 그냥.
잘 하시는데? 난 진짜 한 게 없어 이번 판에.
저 바이 합니다.
바이.
네.
바이요?
네.
잘못 들었나 내가? 서폿 유저 맞나요?
네, 네, 그렇죠.
이거 한번 내가 부검을 해봐야겠는데?
아니, 왜? 아니, 좀, 아, 잠시만요.
<laughs> 아니 근데 서폿 유저인데.
부검하기 전에 잠시만요.
네네. 네네네네.
저 못 믿어요?
그 변명할 시간을 좀 드릴까요?
아, 변명을 왜 해요? 아니, 변명을 왜 해요?
<laughs> 네네네.
아니, 저 못 믿는 거예요, 일단은.
아니 못 믿고 믿고를 떠나서 그 이 뭐라 해야 될까?
네.
이 상식이라는 게 있잖아요.
아니, 그러니까 이제,
원딜 뭐 하세요? 물어봤는데 갑자기 카서스 원딜 주로 해요. 이렇게 하면 약간 이상하잖아요.
아니, 그게 아니라, 바이 서폿을 떠나서
사회적 통념이 있기 때문에. 네.
저라는 사람을 못 믿냐, 약간 이거죠.
아, 못 믿죠? 처음 본데 어떻게.
아, 그렇죠. 처음 봤으니까. 그러니까 솔직하게 말해주시면 돼요.
<laughs>
저 상처 안 받으니까.
네네.
저라도 못 믿었어요.
네네네네. 못 믿죠.
부검 하셨나요?
자, 그럼 이제 전적 부검 한번 해봐도 되나요?
네, 이제 하셔도 됩니다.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부검 안 할게요, 그냥.
아, 일단 그냥 부검하지 마시고 한번 맛보실래요?
네, 안 하고 한번 맛볼게요.
네, 안 하고 맛보고, 네, 그렇게 합시다. 몰래 폰으로 하고 있는 거 아니죠? 그러면서.
아, 추잡한 짓 안 합니다.
아니, 자꾸 의심하시니까 긴장되잖아요, 갑자기. 저 원래 긴장 안 하는데.
자, 보여주고 증명할 차례예요. 어디 가요?
근데 뭐, 네, 이거 맞죠?
그거 맞아요? 아, 와드 박으러 가시는구나. 여기에 싸움이 났는데요?
아, 갑시다, 갑시다, 갑시다. 싸우면 돼요, 그냥. 싸움 났으면 싸우면 되죠. 나이스.
나이스.
야, 이게 티모 정글인가?
이거 맞아요?
밑으로 가요, 밑으로, 밑으로.
밑으로.
네, 갑니다.
오케이.
네, 싸우면 돼요, 그냥. 약간 빼면서, 이제 빼면 돼요, 빼면 돼요.
오케이.
무빙. 오케이.
무빙.
한 번 더.
아, 이것 때문에 안 됐다.
아, 저 안 들어가도 돼요. 저만 들어갈 거예요. 그거 안 하셔도 됩니다. 저만 합니다. 느낌 오나요? 느낌 오나요? 망했다는 느낌? 갑니다. 아, 뭐야, 왜?
아, 이거 잡으면 된다.
네, 다 잡아드릴게요.
나이스. 이거야.
네, 이거죠.
이거야.
이거죠. 이지.
이거야. 좋았어요.
네, 좋았습니다. 3일호 스포 괜찮은데요?
네?
아니요.
<laughs> 좋아요.
네, 너무 좋아요. 아, 샤코 왔네. 그러니까 당당하지. 과연 티모 정글은 보여주나?
까비.
티모 정글 보여주나? 지금이니!
바로 씹어주면서.
그츠! 질 수가 없는 콤보. <clears throat>
아니, 점멸 빠졌어요.
아, 그럼 들어가, 이거. 야, 역시 서포 점멸 체크.
점멸 빠졌거든요.
네, 점멸 체크 언제 하셨대?
반드시 가야겠지.
네. 끝. 끝.
Good.
자르반 할까요?
Mid 어디 갔지? 미드 그냥 오면 죽죠.
아, 이거 또, 오! 말 시켜놓고 혼자 빼기.
까비.
나쁘지 않은 전략. 이제, 이 판 끝나고 이제 전적 보셔도 됩니다, 이제.
전적이요?
네, 아니, 안 봐도 되겠죠, 이제?
약간 처참할 것 같은데.
저요?
어? 안 맞네? 아, 아깝다. 평켜도 박았으면 됐는데. 이게 언제 박았대, 이건? 여기다.
무시하고 들어갈게요.
나이스.
그?
오, 저거 케넨. 케넨 가죠.
사일러스 아니에요?
아, 걔 사일러스.
오.
잘 들리나, 이제? 오케이, good. Top 좋아요. 타코가 없으면은 이거 앞에 나오면 안 되지, 세라피나.
아, 죄송해요.
좋아요.
아, 궁 썼는데, 아니.
와, 세트 활용.
이야, 멋있다.
좋았다. 피해주고.
아, 케이틀린 너무 세다.
바로 터뜨려버리고. 뭐야, 이건? 뭐 아무것도 안 해도 이기네.
그러게요. 세트 그냥 졸라 센데요?
뭐야, 저거 찐이었네? 이거 바로 먹는 게 낫지 않나?
그렇죠.
바로 안 오나? 안 오네.
안 오면 어쩔 수 없고 정글이나 빼먹어야겠다. 근데 이거 늦게까지 터졌으면 역바론 당할 수도 있는데.
이거? 괜찮아. 야, 3대5.
아, 이거 막아줘야겠다.
야, 세트 킬인데요? 야, 3이라 9? 까비.
아, 안 됐다. 이거 캐릭터가 안 움직여요.
근데? <laughs> 근데 애초에 이거 티모 한타챔 아니고 3대5였는데, 까비.
저거 맞아가지고.
가다가 샤코 탔습니다.
아니, 탓하는 게 아니고 그냥 그렇다고요.
와우, 캐논 궁 멋있다.
세트는 잘 모르겠는데 바이는 확실히 바뀐 것 같은데요.
에이, 골드.
느낌이 또 있잖아요.
아, 느낌.
절대 이 골드의 실력은 아니에요.
한 어느 정도 같아요? <coughs> 일단 본캐긴 한데 어느 정도 같으세요? 그럼?
어느 정도 하려나? 아이야?
에이, 립 서비스 너무.
걔네 너 궁 없잖아. 아까 썼잖아.
일단 뭐 제가 뒷라인 다 잡았습니다. 컷!
에이, good.
지금 멘탈 나갔나?
뭐야, 상대 제대로 안 하네.
그러니까 돈 줬어요? 에반데.